반석평은 재상집의 노비였다. 어렸을 적 재상이 그의 순박하고 명민함을 사랑한 나머지 시서를 가르쳐 아들 조카들과 함께 배우도록 하였다. 석평이 조금 자라자 재상은 그를 먼 시골에 자식 없는 자에게 주어 자취를 감추고 배움에 힘쓰면서 주인집과는 관계를 끊고 통하지 못하게 하였다. 석평은 성장함에 법을 무릅쓰고 과거에 응시하였으나 그 사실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드디어는 과거에 합격하여 재상 반열까지 이르렀지만 겸손하고 청렴하였다. 나라의 뛰어난 신하가 되어 팔도의 관찰사를 역임하고 지위가 이품에 이르렀다. 주인집의 재상은 이미 죽고 그의 자손들은 모두 빈궁하고 천하게 되어 외출할 때에 나귀도 없이 거리를 걸어가야 할 정도였다. 반석평은 그들을 길거리에서 만날 때마다 매번 초원에서 내려 진흙탕길을 종종걸음으로 달려나가 절을 올리니 길가에서 이를 지켜본 사람들은 매우 이상하게 생각하였다. 그러자 반석평은 글을 올려 사실을 실토하고 관직을 삭탈해 줄 것을 청하였다. 주인집의 자손과 조정에서는 이를 위롭게 여겨 그를 표창하고 노비 문건을 찢어 본래 직분에 나가 전처럼 계속 관직을 지니도록 하였다. 그의 주인집의 아들 고흥유 씨가 말하였다. 우리 동방의 땅은 치우쳐 있고 작아서 인재의 산출이 중국의 1000분의 1도 되지 못하는 데다 기자가 남긴 법에 국한되어 노비가 벼슬길에 오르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현자를 세움에 출신을 따지지 않는 것이 3대의 성법인데도 우리나라에 이르러서는 벼슬길에 오르지 못하도록 막는 것이 매우 견고하니 사대부의 위로는 편협하고도 시기심이 많다. 반석평은 충성스럽고 위리 있는 사람이다. 자신은 법망에서 벗어나 조정의 높은 벼슬아치가 되었는데도 상정으로 말미암아 종적을 가리고 감출 겨를 없이 수레에서 내려 한미한 선비에게조차 몸을 굽힐 수 있었다. 또 조정에 아뢰어 스스로 자신의 천한 신분을 드러냈으니 이는 진실로 동방에서 듣기 어려운 아름다운 소문이다. 또 주인집의 재상은 법에 통분했을 뿐만 아니라 편협과 시기를 버리고 인간의 미덕을 이루었으니 이 같은 인을 두고 지인이 선비를 얻었다 라고 이를 만하다.